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처음 만나 뵙네요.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저는 지금 유튜브 와봄 토픽에서 토픽 관련된 수업을 하고 있는 와봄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간단한 내용 살펴보고요. 토픽 문제풀이 방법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은 이렇습니다. 듣기 읽기 모든 문제에 다 적용할 수 있어요. 이거 잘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1강부터 30강까지 계속 이거 연습할 거예요. 자, 보시면요. 문제 풀 때는요. 먼저 이거 보셔야 돼요. 문제를 잘 보셔야 합니다. 1번부터 4번까지의 문제, 이 문제를 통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나옵니다. 중요한 단어겠죠. 반복되니까요. 자, 이런 단어는요. 전체 글의 내용 중에 주제를 알려주는 핵심어, 다른 말로는 주제어라고도 하는데요. 이 핵심어 또는 주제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요. 이 반복되는 단어, 이런 핵심어를 통해서 들을 내용 또는 읽을 내용을 미리 추측해 볼 수 있어요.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보통 학생들이 듣기 시험 어려운 이유가 어떤 내용 나올지 몰라 너무 긴장돼서 긴장하다가 실수하는 경우 많은데요. 이렇게 먼저 어떤 내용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훨씬 더 긴장감이 내려갈 수 있겠죠. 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핵심어를 중심으로 내용의 흐름을 이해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주제를 어떤 순서로 어떤 내용으로 이야기하는가, 이게 내용의 흐름이었어요. 이 내용의 흐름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한국어 문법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에요. 접속사 또는 문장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죠. 그러나 라고 하면 내용이 바뀌어요. 반대되는 내용이 뒤에 나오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 좋은 점이 나왔다면 그러나 뒤에는 안 좋은 점이 나오겠죠. 이런 거 내용의 흐름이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접속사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에 문장 표현이에요. 어떤 것들이요? 뭐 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 이 문장은 무엇을 나타내죠? 맞습니다. 원인을 나타냅니다. 그럼 이런 문장 표현 보시면요. 아, 여기에서 원인을 설명하고 있구나 라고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죠. 이런 문장 표현들, 접속사, 연결 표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흐름을 이해하고 가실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실제 모의고사 풀기 전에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라고 맛보기로 여러분들에게 미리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면요. 이제까지 토픽 시험에 나왔던 대표적인 세 가지 글의 흐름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경주 양동 마을은 무엇이다 나와 있어요. 이거 문장 표현이에요. 무엇이요? 어떤 개념에 대해서 소개할 때, 개념을 설명할 때 쓸 수 있는 문장 표현입니다. 개념 뜻이죠? 이 양동 마을이라는 개념 뜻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게 되겠죠. 그리고 보면요. 다음에 특히 접속사 나옵니다. 강조해요. 뒤에 그 중에서도 그 양동마을입니다. 자, 그럼 양동마을 전체 중에 일부분으로 줄이고 있네요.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특히 그중 두 가지를 모두 다 보아서 아, 강조되고 있구나라는 것 알 수 있겠죠. 뒤에 뭐요? 동락당. 그럼 이 뒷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동락당에 대한 내용이 나오네요. 마지막에 이처럼 나와 있어요. 이처럼 뭔가요? 접속사죠. 연결 표현입니다. 자, 그럼 이처럼 뒷부분, 이 뒷부분이 보통은 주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보세요. 동락당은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의미가 크다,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다라고 해서 이 동락당이 오늘날 주는 의미 또는 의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거죠. 전체 글의 흐름은요. 양동 마을 중에서도 동락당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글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뭘 통해서 글을 파악했죠? 문장 표현, 접속사 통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다음 두 번째 방법이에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대요. 무조건 이렇다고 생각하기 쉽다라고 나와 있어요. 보통은 대개는 이렇다고 생각한다, 이러기 쉽다라는 표현은요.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구나라고 받아들이는 정보가 나옵니다. 이런 거 좀 어려운 말로 상식, 더 어려운 말로는 통념이라고도 하죠. 상식적인 통념, 사회적인 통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뒤에 하지만 나와 있죠? 아, 이것에 대해서 뒤바꾸겠네요. 비판하겠죠. 뒤에 보면요. 모든 영양소는 이로울 수도 있고 해로울 수도 있다. 무조건 몸에 좋은 건 아니다 라고 해서 이 하지만 뒷부분은 이 위에 있는 상식에 대해서 반대, 반박하고 있는 내용이 나오겠죠. 아, 이런 글의 흐름은 읽기나 듣기뿐만 아니라 쓰기에서도 사실 자주 나오는 글의 흐름이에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흐름입니다. 내용 흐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나 나와 있어요. 우리 앞부분에 이처럼이라는 접속사로 주제 나왔었죠? 두 번째는 그러나 뒷부분이 중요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두 가지가 다 나옵니다. 위에서 그러나 나왔는데요. 밑부분에 이와 같은 이처럼 정리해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면 그러나 뒷부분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이처럼, 이와 같은, 따라서, 그러므로, 그래서 이런 정리 부분이 나오면 이 뒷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제는 뒤에 있겠죠. 보면요. 봉사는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말까지 나와 있어요. 이것도 중요해요. 왜요? 글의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 어야 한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야 하다 라는 문장 표현 또는 무엇을 할 필요가 있다 또는 무엇 하는 것이 좋다. 문장 표현 이 세 가지는요. 아, 이 부분이 주제입니다 라는 걸 알려주는 문장 표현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나 이와 같은 정리해야 한다 연결됐을 때 아, 주제 여기 있구나 라고 금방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의 흐름을 잘 이해하고요. 어떻게 연결되는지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들은 바로 눈에 확인하고 문제 풀고 넘어가실 수 있겠죠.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넘어갈게요. 자, 그렇다면 이제까지는 내용의 흐름에 대해서 봤고요. 지금부터는 무엇을 볼 거냐면요. 아, 듣기와 읽기에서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이런 문제들은 이런 방법을 통해서 풀면 됩니다. 라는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세 가지예요. 듣기와 읽기 모두 다 나오는 공통 문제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주제, 중심 생각 찾기 이고요. 두 번째는 내용과 같은 것, 들은 내용과 같은 것, 읽은 내용과 같은 것 찾으세요 라는 문제가 나오죠. 세 번째는 태도 찾기 문제가 나옵니다. 이 세 가지는요, 듣기 읽기에서 가장 많이 나오면서 가장 중요한 문제들이라고 볼 수 있죠. 듣기와 읽기 모두 다 푸는 방법은 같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주제 찾기 문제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의 흐름 파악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문제 보시고요. 자, 핵심어 찾아서 추측하고요. 핵심어를 위주로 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라는 거 이해하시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 부분이 주제 찾기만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앞에서 봤던 그 세 가지 생각나세요? 그겁니다. 접속사, 그러나, 이와 같은, 따라서 같은 접속사. 두 번째 주장이나 의견을 나타내는 부분 문장 표현 있었죠. 세 가지 뭐였어요? 맞아요. 한 번 더 써볼게요. 중요하니까. 어야 한다.
또 뭐 있었죠? 무엇을 할 필요가 있다. 마지막이요. 무엇 하는 것이 좋다. 또는 뭐 낫다 이렇게 바뀌어서 나오기도 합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 글 마지막 부분에 주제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순서대로 주제를 찾으실 수 있어요. 듣기와 읽기 모두 다요. 이렇게 들으니까 엄청 쉬우시죠? 이해가 되시죠? 자, 직접 한번 문제 풀어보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이해가 잘 되실걸요? 이건 맛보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푸실 시간 드리지 않고 제가 바로 푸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됩니다. 자, 먼저 1번부터 4번까지 문제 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참나무 나오고 있어요. 참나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참나무와 관련한 내용이 나오겠구나라는 걸 생각할 수 있어요. 참나무가 무엇인지 몰라도 여러분들 문제 풀 수 있게 나오기 때문에 모르는 거 나왔네 하고 긴장하거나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보면요. 참나무는 무엇이다, 무엇이라는 뜻이다 라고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참나무에 대해서 설명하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는 문장이 바로 시작되죠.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참 좋은 나무라는 뜻이래요. 아, 참나무는 참 좋은 나무구나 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여러분들 좋은 거 나오네요. 뭐 나오냐면요. 이거 나와요. 왜냐하면 나옵니다. 왜냐하면 뭐예요? 이유나 원인을 설명해주는 문장 표현이잖아요. 왜냐하면 무엇 때문이다 라고 나오죠. 이렇게 무엇 때문이다 이렇게 문장 표현으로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왜 참으로 좋은 나무인지 이유, 원인을 설명하겠네요. 보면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 나와 있어요. 자, 다른 땔감으로 사용될 때, 땔감 몰라도 넘어가도 돼요. 뒤에 다시 설명 나옵니다. 사용될 때 다른 나무에 비해 오래 타서 추운 겨울을 버티는데 도움이 된대요. 아, 그러면 좋은 이유 첫 번째, 겨울에 추울 때 불을 떼는데 오래 탄다 라는 게 좋은 점이죠. 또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가을에 식량 대용인 도토리를 남긴다. 아, 먹을 것도 준대요. 아, 따뜻하게 해주고 먹을 것도 주기 때문이다 라고 알 수 있겠죠. 계속 보면요. 특히 나옵니다. 앞에서 봤죠. 특히 뭐예요? 강조. 그 뒷부분이 중요하다 라고 했었죠. 뒷부분 볼게요. 특히 참나무는 농사에 유용했다. 세 번째인데요. 아, 농사가 제일 중요하구나 라는 거 생각할 수 있습니다. 뒤에 보면요. 농사 유용했다는 점에서 서민들의 삶에 다양하게 이용되었대요. 자, 보면요. 과거부터 참나무 도토리꽃 얼마나 피었는지에 따라서 풍년, 흉년을 짐작할 수 있었다. 아, 그래서 농사에 도움됐구나. 가볍게 볼 수 있어요. 한마디로 나왔네요. 이거 중요합니다. 왜요? 한마디로?
정리해주는 표현이에요. 따라서, 그러므로, 이처럼, 이런 접속사들처럼 이런 표현도 글 위의 내용을 다 정리해주기 때문에 이 뒷부분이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면요. 참나무는 서민들의 삶에 진짜 좋은 나무다. 앞에서 했던 것 다시 강조하며 끝내고 있죠. 자, 참나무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고 중간에 보시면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한 다음에 마지막 정리하고 끝내고 있어요. 그래서 답은 몇 번이냐면요. 오랜 시간 서민들의 삶 속에서 도움을 주었다, 유용했다 라고 2번이 답인 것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보니까 어떠신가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방법을 찾아서 보면 아, 이렇게 금방 풀 수 있구나. 굳이 다 안 봐도 마지막 부분에서 할 수 있구나 라는 거 생각할 수 있겠죠? 더군다나 정말 중요한 힌트 한 가지만 드릴까요? 주제 찾기 있죠? 앞에서 봤던 이 주제 찾기 대부분의 이제까지 나왔던 시험 문제의 90% 정도는 주제를 나타내는 문장이 마지막에 있었습니다. 마지막 부분만 잘 봐도 주제를 찾을 수 있는 문제들이 나왔던 거죠. 그럼 나머지 10%는요? 10%는요. 글의 가장 위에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 이전에는 안 나오다가 최근에 글의 가장 윗부분을 읽고 주제를 찾을 수 있는 문제들이 최근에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거는 나중에 우리가 실전 모의고사 풀면서 한번 볼 수 있을 거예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는요. 내용과 같은 것 찾기. 들은 내용과 같은 것 찾기, 윗글의 내용과 같은 것 찾기 문제 푸는 방법입니다. 아, 이거는 조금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요. 들은 내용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하나하나 다 이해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들은 내용과 읽은 내용을 다 이해해야만 풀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들은 내용, 읽은 내용을 다 기억하겠어요? 그러지 못하겠죠. 자, 그래서 조금 더 쉽게 가볍게 들은 내용, 내용과 같은 거 찾는 그 방법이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그 글의 흐름 이해하는 방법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마지막 여기에 있어요. 자, 포인트 잡아서요. 그 포인트를 맞춰가면서 문제를 푸는 건데 특히 앞에서 본 것처럼 접속사, 연결 표현, 서술어 표현에 주의하세요 라는 겁니다. 이거 앞에 주제 찾기랑 비슷하죠? 자, 그런데 한번 그 내용 일치 문제, 내용과 같은 것 찾기 좀 독특한 부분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듣기 문제이긴 한데요. 제가 직접 만들었던 문제입니다. 한번 볼게요. 아, 이거 아직 여러분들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귀로 들려준다 생각하고 문제만 먼저 보면 먼저 반복되는 게 이 서비스라고 반복돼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듣기 내용이 서비스와 관련된 게 나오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추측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하시는 게, 자, 이 중심 내용, 그 포인트 단어, 앞에서 반복됐던 핵심어 외에 1번, 2번, 3번, 4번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찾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 좀 집중해서 들을까 그 단어를 찾는 겁니다. 1번에서는 여러 부작용으로 인해 발전 우려된다라고 있는데요. 저는 부작용 때문에 발전 우려, 걱정. 그러니까 부작용 때문에 발전 안 된다. 이런 내용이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듣기 하시면서요. 뭐 부작용, 뭐 발전, 뭐 안 된다, 걱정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온다면 아, 1번이 답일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굳이 모든 것을 다 이해하지 않아도 그 단어를 위주로 들으면서 눈으로는 이 포인트 단어를 보시고요. 귀로는 이 단어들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럼 훨씬 수월하게 문제를 푸실 수 있어요. 2번도 보면요. 사용자들이 많아졌대요. 서비스 사용자들 많아져서 성장할 것으로 보여요. 계속 성장할 것으로 보인다 라는 내용이 되겠죠. 자, 3번은요. 스마트폰을 통해 이용하게 될 것이다. 아, 이제 앞으로 이 서비스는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 나오겠죠. 마지막은요. 스마트폰 사용하는 젊은 세대만 이 서비스 이용한대요. 그럼 모든 사람이 아니라 젊은이들만 이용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듣는다고 생각하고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나와요. 간편 결제 서비스 나와 있습니다. 문제에 나와 있는 이 서비스가 이거겠죠. 간편 결제 서비스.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다 이거 이용하고 있어요. 지갑이나 돈 안 들고 다녀도 스마트폰 하나로 다 결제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이런 간편 결제 서비스. 자, 단점도 있지만, 자, 접속사 나오죠? 뒷부분이 중요해요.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이 많은데 라고 나옵니다. 자, 확대된다는 것은 더 발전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발전이 우려된다 라고 했는데 사실 여기서 1번 틀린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은 할 수 있겠죠. 자, 뒷부분에서 더 정확하게 나와요. 자, 보면 부작용이 있긴 하지만 나옵니다. 부작용 나왔어요. 근데 하지만 나왔으니까 부작용이 중요해요. 부작용과 반대되는 좋은 점이 중요해요. 아, 그렇죠. 뒤에 나오는 이 하지만 뒤에 편리함, 좋은 점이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1번 틀렸네요. 부작용이 있긴 하지만 발전이 우려되는 게 아니라 뒤에 보시면요. 전망이 매우 밝습니다. 나옵니다. 더 발전해 나갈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계속 보면요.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전 연령대 모든 사람들, 젊은 사람부터 나이 든 사람들까지 이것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라고 나와 있네요. 이거 이미 이용하고 있대요. 그럼 젊은 세대만이 이용한다. 4번도 틀렸다 볼 수 있겠죠. 이 전 연령대 단어를 통해서요. 자, 그래서 매우 밝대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2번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전 연령대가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지금 많아지고 있는 거죠. 많아져서 전망이 밝대요. 아, 계속 성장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도 생각할 수 있고요. 2번 답으로 고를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뒤에 좀 더 보면요. 자, 현재는 이런데요. 앞으로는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대요. 이 시장이. 앞으로 더 발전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이거 틀렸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네요. 뒤에 보면 이 서비스는 스마트폰 외에 다른 형태로도 결제할 수 있게 마련될 거래요. 그러면 스마트폰 외의 방법도 생긴다는 건 지금은 스마트폰을 이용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스마트폰 말고 다른 기계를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겠죠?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용하게 될 것이다. 틀렸네요. 마지막 부분에서 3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포인트 단어를 찾아서 눈으로는 이 단어를 보시고 귀로는 그걸 확인하면서 문제를 푸시면 짧은 시간에 훨씬 답 찾기가 더 편해지실 겁니다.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태도 찾는 문제네요. 자, 마찬가지로 태도도요. 앞에서 본 것처럼 핵심어 찾고 그걸 통해서 추측하면서 여러분들이 내용의 흐름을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이 태도 찾기는 이 문제가 조금 특이해요. 이 답지의 구성을 좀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태도라는 건 뭐냐면요. 글을 쓴 사람 또는 말을 하는 사람, 듣기면 말을 하는 사람이고요. 여러분들이 읽기 시험을 본다면 글을 쓴 사람이 되겠죠. 그 사람이 주제를, 하고 싶은 말을, 주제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니? 어떻게 표현하니? 이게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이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제, 토픽 시험에 대해서, 이 수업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만약에 자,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라는 내용만 설명한다면 저는 소개하고 있는 태도죠. 근데 만약에요, 제가요, 이 토픽 시험과 강의에 대해서 여러분 꼭 들으세요. 정말 필요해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돼요 라고 강조한다면 여러분들에게 듣기를 강요하고, 강요는 좀 그렇네요. 부정적인 단어니까 강조하고 있다, 촉구하고 있다 라는 태도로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주제를 나타내는 방법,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4번 답지는 이렇게 나와요. 앞에 글의 내용, 뒤에 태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푸실 때요, 이 태도가 맞는지 또 글의 내용이 맞는지 두 개 다 확인하셔야 정확한 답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태도와 관련한 단어가 있어요. 시험에 나왔었던 단어들이죠. 좀 어려운 단어들도 있기 때문에 자, 문제 푸실 때마다 이런 단어들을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염려라는 단어는요, 걱정과 같아요. 또 걱정 외에도 우려한다라고 나오기도 해요. 모두 다 걱정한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태도를 나타내는 단어들이 같은 의미의 단어가 다른 표현으로 나오기 때문에 한번 시험에 나왔거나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 이런 단어들을 이렇게 아, 이거 같은 내용이구나 정리해 나가면 시험 보는데 훨씬 도움이 되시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문제로 확인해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태도를 찾는 겁니다. 문제 먼저 보시면요. 가정폭력 문제라고 나와 있어요. 가정폭력과 관련한 글의 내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앞부분은 글의 내용, 뒤에는 태도라고 했죠. 태도 보면요. 기대한다라고 나왔어요. 기대한다. 자, 기대하는 것은 여러분 좋은 것을 기대하나요? 안 좋은 것을 기대하나요? 맞아요. 좋은 것을 기대하죠. 기대한다는 것은 뭔가 긍정적인 태도라고 볼 수 있고요. 다른 표현으로는 뭔가를 낙관한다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낙관하고 있다라고 나오기도 해요. 밑에는 강조한다 라고 아까 설명드렸죠. 강조한다. 촉구한다 나왔네요. 촉구한다. 뭐 노력을 촉구한다. 강하게 요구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우려한다. 아까 봤네요. 걱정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앞에는 내용입니다. 내용은요, 글의 흐름을 보고 맞추시면 돼요. 그러면 가정폭력 문제와 관련해서 한번 볼게요. 자, 오늘날 아동에 대한 인권은 과거와 달리 크게 신장되었다. 자, 신장이라는 것은 크게 성장했다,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발전했다는 거죠. 하지만 나왔네요. 그럼 뒤에가 더 중요하죠. 뒤에 보면요. 가정 내 아동폭력. 아, 밑에 나왔던 핵심 단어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내용 시작이에요. 이것은 오히려 증가하고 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아, 그럼 이거네요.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요. 이 하지만 뒷부분 가정 내 아동폭력 문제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게 문제가 되겠죠. 뭐 어떤 것들 이렇게 나왔는지 쭉 나오고요. 자, 이런 나옵니다. 앞에 내용 나오고 때문이다 나와서 원인 설명하고 있어요. 왜 증가하는지 이유가 뭐래요? 가정폭력은 가정교육으로 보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증가하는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요.
자, 이렇게 가정교육으로 보는 것을 무관심 방치라고 하는데 이 무관심이나 방치가 가정폭력 부추긴대요. 더 하도록 만든대요. 그래서 마지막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예방하다, 막다라는 거죠. 그럼 위의 내용은요. 가정폭력 문제와 원인에 대해서 나왔다면 이 예방하기 위해서라는 문장 표현을 통해서 해결 방법 나오겠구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 보면요. 주변 사람들 적극적인 신고 관심이 중요하대요. 또 남의 일이라고 치부하다, 뭐 생각하다, 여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의 일이라고 여기기보다 우리 주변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중요한 주제가 나왔죠. 그럼 보세요. 이거 결국 내용이 우리 주변의 가정폭력에 관심을 갖자라는 주제를 어떻게 나타내고 있어요? 뭔가 노력합시다. 제발 관심 좀 가집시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일까요? 기대, 뭐 긍정적인 내용 아니니까 틀렸고요. 우려, 걱정보다는 뒷부분 보면 노력하세요. 이렇게 해야 해요. 라고 설득하려고 하죠. 우려도 아닙니다. 이 둘 중에 하나 되는데요. 둘 다 맞을 경우는 앞에 내용 봐야 합니다. 자, 법 제정이 시급하다, 중요하다. 법 제정과 관련한 내용 나왔었나요? 아니에요. 그냥 관심을 갖자라는 말만 나왔어요. 이거 3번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자라고 3번이 답이 되겠죠. 2번은 이 앞부분 법 제정이라는 내용 부분이 분명히 틀렸기 때문에 2번 틀렸습니다. 3번이 답으로 볼 수 있겠죠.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어떠세요? 좀 귀가 솔깃하지 않으세요? 마음이 좀 흔들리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토픽 시험을 원하는 점수를 받으실 때까지 제가 옆에서 늘 응원하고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함께 저랑 공부해 주실 거죠? 약속해요.